랑 같이 씹어 먹으면 되게 맛있다. 물렁한 거보다 좀 단단한 것 같아요. 얘 작은 게 좋은 것 같아요. 큰 거는 항상 남기더라고요. 안 먹고 지나칠 수가 없어가지고. 지금은 아이들 캠프 데려다 주러 가는 길입니다. 이 길이 참 예쁜데, 그지? 리오야.
맞아.
지금은 진짜 무슨 계절이 확실하지?
Spring.
이게 스프링이라고?
Summer.
아, 서머지. 리오야. 그래서 항상 월요일 아침에 장을 보거든요. 그때 사람이 별로 없고. 가방. 요즘 여기서도 비닐 안 쓰잖아. 그래서 항상 장바구니를 가지고. 동네 안에 이렇게 큰 마트가 있어가지고 차 대기도 너무 편하고 장 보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복숭아를 너무 좋아해요. 가격이 그래도 지금 세일해가지고 괜찮은데 블루베리 사고 싶어요. 7개 복숭아도 사고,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이. 물렁한 거보다 좀 단단한 것 같아요. 복숭아. 저는 호두를 좋아해가지고 호두랑 또 오이랑 같이 씹어 먹으면 되게 맛있다. 계란이 다 떨어져가지고 작게 깨진 게 없어서. 날짜가 8월 9일까지라서 여기에 그 유제품들은 좀 날짜가 되게 긴 것 같아요. 아, 무슨 맛이 맛있지? 그때 뭐 맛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. 체리 맛 애들이 좋아했었나?
체리 맛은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그치?
딸기 맛이나 바닐라 맛.
딸기 맛. 이게 너무 크지? 아, 레몬팝 사줄까? 스트로베리랑 레몬.
음,
스트로베리랑 레몬은 먹을 것 같은데? 얘 작은 게 좋은 것 같아요. 큰 거는 항상 남기더라고요. 아, 빵을 너무 좋아하는데 빵
사지 마. <laughs>
아침을 뭘 먹어야 되잖아.
시리얼.
스콘 하나 살까? 안 먹고 지나칠 수가 없어가지고. 블루베리 스콘을 하나 사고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아침에 많은 장은 안 보고 그냥 애들이 좋아하는 거 과일, 그리고 지금 복숭아 너무 좋아해서 복숭아. 그래서 이 라인은 이제 많이 사지 않은 사람들이 이제 셀프로 계산할 수 있는. 오늘 아침인데 사람이 좀 있네요.
이렇게 세일해서 아주 괜찮네요. 5불 49.1불이 나왔어요. 여기도 물가가 상당히 올라가지고 조금밖에 안 샀는데 떠납니다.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. 리오가 오면은 또 잘 먹겠죠. 저는 오이를 너무 좋아해요. 생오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작은 거 이렇게 사가지고 식초물에 조금 담궈뒀다가 이렇게 씻어요. 일단 차가운 물에 이렇게 한번 헹궈요. 마지막 정수 깨끗한 물에. 이제 얘를 끝에를 다 잘라요. 끝에만. 굵은 것보다는 좀 중간 정도? 한 요 정도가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담죠. 이제 이게 저의 간식이죠. 특히 여름에 엄청 이거를 생으로 잘 먹거든요. 보면 뭔가 이렇게 답답하거나 그럴 때 이거 먹으면 그냥 너무 시원해요. 제가 리오 가졌을 때 생오이를 그렇게 많이 먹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리오가 또 같이 생오이를 너무 잘 먹어요. 그래서 나 한 입, 얘 한 입 이렇게 다 잘랐죠? 냉장고에 이렇게 세워둡니다. 세워서 제가 이제 하나하나 빼먹죠. <laughs> 아니야, sit 해야지. 앉으세요. 자, 핸. 손 제대로 핸. 예. 냠, 냠. 아이고, 맛있어. <laughs> 어저께 밥이 남아가지고 이건 이제 누룽지를 만들었어요. 제가 누룽지를 좀 좋아하거든요. 그냥 입맛 없을 때 반찬이랑 먹으면 또 한 그릇이 먹히더라고요. 어제 해가지고 조금 말려가지고 스티커 백에 일요일날 아침에 먹어도 되고 밥맛 없을 때 먹어도 되고. 밖이 너무 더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생으로 오이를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다른 분은 막 샐러드에 넣어 먹고 하는데 저는 호두죠. 볶은 호두 같이 먹잖아요. 그러면 호두의 고소함이랑 오이의 시원함이 만나서 저는 너무 맛있어요. 몸에 나쁘려나? 한 개 말고 반 정도면 한 하루에 12개? 이렇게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거기까지. 여름에 최고인 것 같아요. 수분도 있고 물보다 이거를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.
요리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제가 하면 그냥 대충 후두룩후두룩 하긴 하는데 막 디테일하게 예쁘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계란말이에 지난번 불고기 이제 남은 거 있거든요. 이렇게 계란을 리오랑 둘이 먹을 건데 조금 먹자. 잘 되거라 계란말이 이제 조금씩 하나가 됐고, 참기름을 불고기에 조금 마지막에 올려주면 조금 고소하겠죠. 야채 들어간 거 싫어하니까. 이렇게 해서 끄트머리는 제가 먹어. 난 그냥 먹는 게 맛있어요. 이렇게 밥이 잘 됐어요. 여기 쌀이 맛있어가지고 먹자. 별건 없어요. 다 그렇죠 뭐. 배고팠지?
응.
아우, 아이고 잘 먹네.
그런 건 아니죠?
아버지 TV 시청을 하는 벨라.
천년의 사랑 너무 좋은데? 어떤 남자는 엄청 반가워해줘야지.
재밌어 벨라?
보고 또 봤어요.
벨라?
고적함 속에 마치.
재밌어? 여름이라 일주일에 한 번씩 베개 커버랑 시트랑.
우리 또 뭐 알아? 막 그런 걸 진짜 많이 쓴대. Fuels랑 막 그런 걸 제일 많이 쓴대. 그 뭐였지?
저쪽에서 엄마 좀 잡아줘.
오케이.
자, 잡아. 짝짝짝. 자,
그다음에 사람
하나, 둘, 이야.
막 그 책 읽을 때 있지.
이제 빨리 다 읽고 와. 지금 몇 시지? 되게 시간이 이제 8시 다 돼가거든요. 7시 47분? 근데 밖에 이렇게 밝아요. 우린 지금 잘 준비하는데. 이제 리오 책 읽는 거 끝나면, 숙제 끝나면 일찍 자려고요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잘 찍어 보도록 할게요. 조금 심심할 수도 있는데 그냥 제 일상이고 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잘 자요. 아침이 밝았습니다. 공주님, 아이고 이뻐 우리 강아지. 아휴, 잘 잤죠? 잘 잤어? 아유 착한 거.
으쌰. 어우, 시원해. 아, 시원해. 시원해? 아니야, 아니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안 돼. 잠깐만. 별로야. 털 빗고 가자. 착하지? 아이고, 아이고. 아, 그리고 털이 좀 나왔어. 아침에 항상 하는 게 차가운 물에 따뜻한 물. 위가 조금 안 좋아져가지고 이 약을 처방받아서 아침 일어나자마자 최근에 그냥 건강검진 차원에서 피검사를 했는데 빈혈 수치가 아주 낮게 나와서 지금 일단 한 달 동안 선생님은 약을 먹고 보고 다시 피검사를 해보자고 하셨어요. 그래서 지금 열심히 이제 빈혈약을 먹는데 비타민C랑 빈혈약이랑 같이 먹으면 흡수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. 선생님도 그러시고. 그래서 지금 비타민C랑 같이 빈혈약을 먹습니다. 먼저 어제 그다음에 오늘 좀 이어서 찍어봤는데 조금 어색해요. 또 앞으로 계속 찍다 보면 많이 늘겠죠. 이제 앞으로 또 뭐 약속이 생긴 거나 그럴 때 맨하탄 나가게 되면 또 다시 한번 제가 브이로그 켜도록 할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